나갔다 왔어. 왜 그래? 얼마나 걸렸 내가 2시간도 안 나갔는데.
Nope.
뭐가 이렇게 반가울까? 밀키야, 일로 와봐. 뭐가 이렇게 반가워? 응? 뭐 안 먹었다고, 형아, 나가서. 그치? 밀키야! 너 숨어버릴 거야. 밀키. 아. 어디 갔어? 밀키 공 어디 갔어? 밀키 공 가져와. 가져와, 밀키. 밀키 공 어딨어? 밀키 공 가져와라. 밀키 공 어디 갔어? <laughs> 바보 같은 놈 여기 있는데. <laughs> 거기 있었는데. 거기 있었는데. 앉아. 앉아. 뭐 이렇게 냄새를 맡아? 나도 냄새 맡을 거야. 응? 왜 이렇게 개 냄새나? 어? 왜 이렇게 목욕할 때 됐나봐. 너 개야? 왜 이렇게 너 개야? 왜 개 냄새가 나? 어? 왜 이렇게 개였어? 어? 왜 이렇게 개였어? 왜 이렇게 개 냄새 나는데? 응? 왜 이렇게 목욕해야겠다. 진짜로 목욕해야겠다. 어? 어? 아, 좀 한 시간 됐구나. 한 시간밖에 안 됐네, 그래도.
밀키. 밀키.
아직 밥 시간 안 됐대요. 싫어? 지켜? 갈 거야? 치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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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이쪽 할 거예요? 아이고, 형아 그럼 이쪽 할게요. 기다려, 임마. 봐봐, 이렇게 털이 이렇게 막 나오잖아. 애기야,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, 네 귀에서는. 이게 다 지금 밀키 형아 목욕시키기 위한 빌드업이라고. 쟤 혼자 하는 거 같으면 억울하잖아, 그지? 개 냄새 나서 안 될 것 같아. 오늘 해야 돼. 밀키 개 냄새 나서 안 되네요. 뭐하니? 한 바퀴 다시 돌아. <laughs> 야, 한 바퀴 다시 돌아. 야, 멈춰!
이거 어떡해. 이놈의 털쟁이들 진짜.
뭘 낑낑대. 이제 시작했는데. 너도 점점 양심이 없어진다. 응? 아, 왜 트름을 해, 형한테. 트림이나 먹으라 이거야? 이게 뭐해, 형아 먹는데 옆에서.